같이 보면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하고 저하고 지금 같이 한꺼번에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교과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과서 없는 사람은 옆에 있는 짝 책상으로 좀 살짝 옮겨서 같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59쪽 한번 같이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얘기는요, 새로운 단원인데요. 새로운 단원 문장 성분에 관한 이제 이야기가 새로운 단원에 나옵니다. 이 단원에서는 이 문장 성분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욕심 부리지 않고 문장 성분 7개, 아, 욕심이라고요? <laughs> 그러네요. 한 개도 아니고 7개. 중학교 3학년 교과서에서 좀 어려운 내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절반만 좀 집중해서 듣고 들은 내용의 한 또 절반만 이해할 수 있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나중에 교실에서 강의할 때 교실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들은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더 깊게 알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 수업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늘은 뭐랄까 시작하는 어떤 그런 단계, 가장 기초적인 1단계, 초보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어렵겠지만 들어보면 나중에 수업이 거듭될수록 교실 수업에서 아, 이런 거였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새롭게 알게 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59쪽 다 폈나요? 예. 필기는 할 필요 없습니다. 필기는 할 필요 없고요. 잘 듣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 수험 공부할 때 혹은 복습할 때 다시 보실 수 있도록 공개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먼저 59쪽 맨 위에 보시면 이 문장과 문장 성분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어떻게 큰 이야기인데요. 넓은 이야기인데 이 문장하고 이 문장 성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는 겁니다. 이 단원에서는, 오늘 이 수업에서는 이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의 생각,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또 사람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최소의 언어 형식이죠. 생각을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예. 자, 내가 이 공을 힘껏 던질게. 생각을 얘기한 거죠. 여기 공이 하나 있는데 공을 너한테 던질게. 이렇게 생각을 말한 거죠. 그런 걸 생각을 표현한 최소의 그런 언어 형식. 말이 좀 딱딱하죠? <laughs> 예. 쉽게 얘기하면은 생각을 나타내는, 생각을 표현하는 언어 형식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장에는 이렇게 자, 내가 이 공을 힘껏 던질게. 각각 얘네들이 이 모든 이런 요소들이 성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성분들한테 이름을 붙인 거죠. 이름을. 그래서 자, 여기에는 독립성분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독립어, 그 다음에 내가, 여기는 넌 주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 이건 이제 관형어라고 좀 문장 성분의 이름을 붙인 거죠. 계속해 할게요. 공을 목적어라는 문장 성분, 힘껏 부사어라는 문장 성분, 던질게 서술어라는 문장 성분을 붙였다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문장이라는 게 생각을 표현하는 언어인데 거기에 그거는 이렇게 하나씩 다 쪼개보면 그 성분들이 있다. 그 성분들을 이름을 붙였는데 그게 주어, 목적어, 서술어, 여기 보면 독립어, 그 다음에 관형어, 부사어 이런 것들이 있다. 여기까지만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아래쪽으로 한번 보실래요? 교과서 아래쪽으로 한번 보시면 표로 한번 정리해 보는데요. 이거 한번 적어볼까요? 이거는 먼저 이 문장 성분은 이제 주성분, 주된 성분이라는 뜻이죠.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부속 성분, 부속이라는 건 따라 붙는다는 거죠. 예. 덜 주성분을 좀 이렇게 따라가는, 꾸며주는. 그 다음에 독립성분, 이건 뭐 그 말 그대로 독립적이라는 거죠. 혼자 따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한 단계 내려가 볼까요? 예, 주성분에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네 개가 있다. 그 다음에 부속성분에는 이렇게 관형어, 부사어 이렇게 또 두 개의 부속성분이 있다. 독립성분은 독립어 하나만 있다. 이건 쉽네요. 그렇죠? 예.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요걸 갖다 한번 좀 더 자세히 주성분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교과서 한 페이지만 넘겨볼까요? 60쪽이 되나요? 60쪽? 교과서 60쪽으로 한번 펴보시겠습니다. 아, 교과서 없다고요? 옆에 있는 친구랑 좀 같이 보세요. 예. 자, 그러면 교과서 같이 보면서 한번 60쪽에 보면은 이제 그 주성분 4개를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60쪽, 61쪽까지 가는데요. 먼저 60쪽에 주성분 4개인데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걸 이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선생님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해요. 그렇죠. 일단은 오늘은 어떤다고요? 목표가? 예, 일단 들어보는 거. 일단 들어보고 이제 들어보면서 절반만 집중해서 들어보는 거. 잘 몰라도 괜찮아요. 또 복습도 할 거고 또 친구들끼리 서로 모르는 걸 서로 도와주기도 할 거고 선생님이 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도록 교실 강의도 같이 할게요. 자, 그러면 60쪽에 보시면 첫 번째 1단계를 보시면 문장이 나와요. 좀 이상하죠? 문장이 기역, 니은 있는데 볼게요. 완전하지 않은 문장들과 완전한 문장이 섞여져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노래를 말하다 만 것 같죠? 나는 노래를, 그렇죠. 완전하지 않은 문장이에요. 왜 그럴까요? 좀 이따 볼게요. 자, 무척 푸르다. 뭐 하나 빠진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완전하지 않죠. 바람이 세차게 분다. 요거는 완전하고요. 내 동생은 좋아한다. 좋아한다. 내 동생은 좋아한다. 뭐 중간에 뭐 하나 빠지지 않았을까요? 예. 그는 존경받는 되었다. 선생님 카메라에 얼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완전하지 않은 이렇게 VP 하시면 되겠어요. 필기 안 해도 돼요. 예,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그는 존경받는, 아, 뒤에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예, 되었다. 뭐가 좀 <laughs> 빠졌어요. 그 다음 선생님은 너를 믿는다. 선생님은 너를 믿는다. 이건 어떨까요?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바람이 세차게 분다, 선생님은 너를 믿는다와 같은 완전한 문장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문장들이 있다. 여기까지. 그 다음 그러면 이제 60쪽에 다음 2단계 한번 보실까요? 예, 교과서 보시면서 같이 필기 안 해도 돼요. 자, 먼저 이제 아까 기역은 이제 나는 노래를 이제 설명하는 말이 없죠. 나는 노래를 뭐 예를 들어서 뭐 듣는다, 부른다 이런 말이 있어야 되는데 설명하는 말, 어떠한 뭐, 노래를 어떻게 했느냐, 어찌하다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이죠. 그 다음 니은 계속해서 볼게요. 무척 푸르다, 무척 푸르다. 무엇이 푸른지 나타나 있지 않죠. 하늘이 푸른지 뭐 바다가 푸른지. 그 다음 디귿은 완전하고요. 내 동생은 좋아한다. 뭐가 빠졌을까요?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게 빠졌다는 거죠. 그 다음에 미음. 미음 보시면은 그는 존경받는 무엇이 되었는지, 뭐 예를 들면은 뭐 인물이 되었는지, 뭐 존경받는 뭐 어른이 되었는지 이런 무엇이 되었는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어색하고 완전하지 않은 문장이 된 거죠. 그래서 잘못된 문장이 되겠어요. 자, 계속해서 한번 교과서 61쪽 오른쪽으로 살짝 가볼까요? 이 교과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쭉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60에서 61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보시면 되겠어요.
자, 3단계 한번 보실게요. 보시면 나는 노래를 듣는다. 이건 이제 아까 우리가 이 서술어를 이게 좀 이렇게 서술어 듣는다 이런 서술어를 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어찌하다, 나는 노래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 뭐 부르고 있느냐, 듣고 있느냐, 어찌하다, 이런 어떤 주체의 행동, 주체의 행위, 이걸 갖다가 해주는 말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듣는다와 같은 걸 서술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예, 계속해서 볼게요, 여러분. 자, 아까 보면 무엇이 푸르다 여기 없었죠. 그래서 무엇이 푸르다? 예, 그렇죠. 하늘, 바다, 강, 이런 무엇이 주체가 되는 거죠. 그렇죠? 푸른 것의 주체가 뭐냐? 주인이 되는 거, 주어라고 합니다. 내 동생은 떡국, 강아지, 여름, 뭐 어느 것든 상관없어요. 내 동생은 떡국을 좋아한다. 내 동생은 강아지를 좋아한다. 내 동생은 여름을 좋아한다. 저도 떡국은 좋아하는데 이렇게 어떤 대상, 무엇을 해당하는 것이 목적어가 되어 있어요. 그는 존경받는, 아까 여기 빠졌던 거죠. 뭐 시인이 되었다, 선생님이 되었다, 뭐 어른이 되었다, 학자가 되었다. 이렇게. 근데 여기 한 가지 좀 특이한데요. 되다, 되다가 되었다가 된 건데, 이 되다 앞에 오는 거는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특별히 보어라 그래요. 보어. 보어. 보충해주는 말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되다 앞에 오는 거, 아니다 앞에 오는 거. 선생님이 되었다, 학자가 되었다 할 때 선생님이 학자가, 이게 보어가 되는 거예요. 되었다는 당연히 서술어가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 되다 앞에 오는 애들을 보어라고 한다. 예, 다음 볼게요. 같이 한번 볼게요. 영상을 한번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했는데요. 주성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정리해보면 주성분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렇죠. 문장을 이루는데 꼭 필요한 성분. 꼭, 꼭 필요한 거예요. 예. 자, 요거 외워야겠어요. 주어, 누가 무엇이, 이런 거, 서술어, 어찌하다, 어떠하다, 누구를, 무엇을, 아까 얘기했죠? 요 무엇이 해당하는 거. 되다하고 아니다 밖에 없어요. 같이 한번 보면서 하진이가 떡볶이를 만들어요. 문장 성분을 한번 찾아볼게요. 누가, 하진이가 주어죠. 무엇을? 네, 목적어가 되죠. 무엇을 해당하는 거. 어찌하다 서술어. 외워야 돼요. 누가 해당하면 주어, 무엇을은 목적어, 어찌하다는 서술어.
자, 또 볼까요? 네. 문장을 한번 볼게요. 떡볶이가 맛있다. 자, 먼저 떡볶이가 무엇이 해당하니까 주어. 무엇이 해당하면 주어예요. 네, 외워야 돼요. 어떠하다에 해당하면 서술어예요. 어떠하다, 뭐 상태나 모양을 나타내는 거죠. 형용사가 주로 되는데 이때 우리가 이런 걸 서술어라고 해요. 다음 문장. 하진이는 요리사가 되었다. 예. 누가? 네, 주어죠. 누가 하면 주어예요. 공식이에요. 무엇이 하면은 주어가 될 수도 있는데 뒤에 있는 되었다 때문에 뒤에 되다가 오니까 이때 되다라는 서술어 때문에 주어가 아니라 보어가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해보면 완전한 문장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주성분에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교과서 한번 계속 볼까요? 61쪽에 빈칸을 한번 채워볼게요. 다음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말을 써보자. 어디냐면 61쪽 위에 자, 빈칸 4개 뭐뭐 있을까요? 자, 우리 기억력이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요건 써야겠죠. 자, 한번 써볼까요? 이거는? 네, 요거는 한번 직접 써봐요. 자, 볼펜 없어요? 옆에 있는 친구한테 빌리지 말고 하나씩 갖고 다니세요. 자, 뭘까요, 여러분? 4개인데, 그렇죠. 첫 번째, 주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떠하다, 어찌하다 해당하는 서술어. 그 다음에 무엇을 해당하는 목적어. 그 다음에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무엇이 해당하는 보어. 이거 보어가 좀 어렵죠. 두 개밖에 없어요. 되다, 아니다 라는 말 앞에 오면 주어가 아니라 보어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 오늘 시험 문제 내기 좋겠죠. 자, <laughs> 그 다음 계속해서 이제 주성분을 봤으니까 이제 교과서 62쪽 한 페이지 넘겨볼까요? 예. 선생님 어디까지 하나요? 오늘 63쪽까지만 할게요. 예. 이제 시간이 한 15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선생님 계속 할 거예요? 이제 62쪽, 63쪽 하는데 선생님이 교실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영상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제가 수업 시간에 강의를 계속 그렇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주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고 또 여러분들이 잘했는지 확인해보고 또 친구랑 서로 도와가면서 이렇게 해결하는데 미안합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영상 강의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교과서 62쪽 보시면은 이제 부속성분 두 개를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관형어하고 부사어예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걸 잘 할 수 있으면, 이걸 잘 이해할 수 있으면 문장 성분은 다 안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자세히 볼게요. 자, 그러면 그냥 선생님 말로 설명하는 것보단 교과서 문제 풀기 전에, 교과서 좀 우리가 해결해 보기 전에 뭐 영상 아까처럼 이렇게 애니메이션 영상으로 같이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부속성분, 자, 관형어, 부사어 봅시다. 자, 부속성분은 주성분을 꾸며주는 거예요. 꾸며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관형어하고요, 부사어가 있어요. 이것도 외워야 돼요. 어떤, 무슨은 관형어. 어떻게, 언제, 어디서. 언제, 어디서는 묶어서 이제 얼마나 이렇게 볼 수도 있죠. 하진이가 떡볶이를 만든다. 자, 매콤한 이거 집어넣었어요. 와, 잘. 와, 영상 보니까 겁나 잘하네요. 어떤 에 해당하니까 관형어. 외워야 돼요. 어떻게, 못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잘. 그러니까 부사어. 자, 외우세요. 어떤에 들어가면 관형어, 얼마나에 들어가면 부사어. 자, 하나 더 볼까요? 떡볶이가 맛있다. 자, 그 떡볶이가 무척. 자, 그는 어떠니까요? 어떻게 할까요? 얼마나 할까요? 어떤이죠? 그 다음 관형어가 되고, 자, 무척은 맛있는데 어떻게 맛있냐? 무척. 조금이 아니라 무척 맛있다. 어떻게 해당하니까 부사어가 되는 거예요. 자, 귀여운 현우가 나오네요. 예, 귀여운. 어떤? 현우? 귀여운 현우. 언제? 저녁에. 이렇게 어떤에 해당하면 관형어, 그 다음에 언제에 해당하면 때를 나타내거나 장소를 나타내거나 이런 거 부사가 되는 거죠. 네. 정리해보면 주성분을 꾸며주는 부속성분에는 관형어와 부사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교과서 62쪽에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자, 62쪽. 교과서 넘기셨나요? 62쪽. 맨 왼쪽에 위에 보겠습니다. 새 옷이 무척 예쁘구나. 그쵸? 이렇게 다른 말을 꾸며주는 거에 VP 한번 해보자. 새는 당연히 이제 교과서에 먼저 돼 있고요. 새 옷. 어떤 새, 헌 게 아니라 어떤 옷, 새 옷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예쁘구나. 어떻게? 무척. 예쁘긴 예쁜데 조금이 아니라 무척. 정도가 아주 예쁜 정도가 아주 크다는 거죠. 와, 진짜 무척 예쁘구나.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 무척도 이 다른 말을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꾸며주는 말들 한번 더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아까 새 옷 할 때 새, 어떤 옷? 새 옷. 대신할 수 있는 말 찾아볼까요, 여기서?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서 한번 보기에서 찾으라는 거죠. 여기서 이 중에서 이 새를 대신할 수 있는 어떤만 해봅시다. 자, 어떤 옷, 새 옷, 어떤 옷, 새 옷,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주인공의 옷, 모든 옷, 아주 옷, 이것보다 옷, 저 옷. 어떤 게 자연스러울까요? 어떤에 해당하는 거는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예, 세 가지가 있겠죠. 주인공의 옷, 모든 옷, 아주 옷, 이것보다 옷은 어색하죠. 요건 좀 다시 안 어울리지 않아요. 저 옷, 말이 되죠. 이 옷, 저 옷, 새 옷, 모든 옷, 주인공의 옷 이렇게 옷을 꾸며줄 수 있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자, 무척. 이 무척이라고 하는 단어 대신 들어갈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대신할 수 있는 거, 대신할 수 있는 거 같이 볼까요? 자, 위에서 보면 아주, 와, 뭐랬죠? 아까 무척 예쁘다, 아주 예쁘다. 어떻게 예쁘다? 무척 예쁘다, 아주 예쁘다. 어떻게 예쁘다? 이것보다 예쁘다. 그렇죠? 아까 아주 옷, 이거 좀 어색했잖아요. 새 옷은 되지만 아주 옷, 이것보다 옷은 잘 안 됐는데, 어색했는데, 어울리지 않았는데, 아주 예쁘다? 이것보다 예쁘다. 얘네들은 뒤에 가서 예쁘다를 꾸며주니까, 뒤에 있는 예쁘다를 꾸며주니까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주 이것보다는 바로 뒤에 있는 그 형용사, 예쁘다가 형용사인데요. 형용사를 꾸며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볼까요? <coughs> 죄송합니다. 좀 지우고. <coughs> 다음 보시면 교과서 63쪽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좀 전에 쭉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3단계 한번 보시고 63쪽 이렇게 새 옷 할 때 그 새 있었잖아요. 이 새. 이 새를 대신할 수 있는 말 뭐가 있었죠, 여러분? 아까 뭐 모든, 그 다음에 <coughs> 주인공의, 이것보다, 교과서 아까 했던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관용어라 그래요. 옷이라고 하는 명사, 옷이라고 하는 걸 꾸며주는 거, 어떤에 해당하는 걸 관용어라고 볼 수 있어요. 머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뭐 어떤에 해당하면 관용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문장 성분으로. 다음에 무척, 아까 무척 예쁘다 그랬잖아요. 무척을 대신할 수 있는 말들 또 뭐 있었죠, 여러분? 예, 기억나세요? 네, 교과서에 있죠. 아주, 이것보다, 아주 이것보다, 이것이 이제 무척이랑 저런 다른 거 예쁘다를 수식해주는 말인데요. 이렇게 어떻게 예쁘다, 얼마나 예쁘다, 뭐 이런 것들은 다 뭐가 되냐면 관용어가 아니라 선생님 얼굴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이제 부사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부사어라고 이제 우리가 쓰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면 63쪽에 4단계 보실까요? 오른쪽에 한번 필기 한번 해볼까요? 주성분을 꾸며주는 부속성분에는 두 개가 있었는데, 그쵸? 예. 새 옷 할 때 새, 그쵸? 이런 주인공의 옷 할 때 주인공의, 그 다음에 모든 옷 할 때 모든, 그 다음에 저 옷 할 때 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관용어이고요. 그 다음에 예쁜데 어떻게 예쁘다, 얼마나 예쁘다, 무척, 아주, 이것보다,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서술어, 예쁘다를 꾸며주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부사어라고 한다. 아, 머리 아프죠? 조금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벌써 25분째 집중을 하고 있는데 쉽지 않죠? 오늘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어요. 조금만 더 집중합시다. 예. 자, 이제 독립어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예. 독립성분에 뭐가 있을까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성분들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혼자 독립적으로, 아, 다른 사람들 신경 안 써요. 예. 딱 하나 있어요. 독립어. 독립어. 예. 세 가지로 나누는데 감탄, 부름, 응답. 자세히 볼까요? 예. 하진이가 매콤한 떡볶이를 잘 만든다. 우와! 감탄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와! 이게 독립어라고 해요.
자, 하나 더 볼까요? 이제 현우야 같이 먹을래? 이렇게 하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현우야 라고 부르는 거. 현우야, 뭐 사람 이름이 되겠죠, 주로. 뭐, 응, 고마워. 이렇게 동생 현우가 대답했어요. 대답하는 거, 응. 이게 바로 독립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가 있었다고요? 대답, 부름, 감탄 세 가지 기억하셔야겠어요. 자, 독립어란 이제 독립성분인데요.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쓰이는 문장 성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합시다. 자, 이제 교과서 아랫부분 한번 볼까요? 62쪽. 다시 왼쪽 아래로 한번 볼까요? 독립성분, 왼쪽 아래 보면은 보이세요, 여러분? 문장 성분 3, 독립성분 써있죠? 이거 한번 같이 해봅시다. 성엽이하고 민주가 대화를 나누네요. 교과서 보세요. 우와, 이 영화 재밌겠네. 그러니까 민주가 성엽아, 우리 이 영화 보러 갈까? 성엽이가 응, 나도 보고 싶었던 영화야. 밑줄 친 게 전부 다 뭐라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독립어죠. 자, 우화는 뭘까요? 우화는 바로 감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성엽아, 이거 부르는 거. 그 다음에 응, 대답하는 거. 감탄, 우화, 성엽아, 부름, 그 다음에 응, 대답하는 거. 이 세 가지가 밑줄 친 부분이 독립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독립어는 뭐라고요? 의미상의 차이를 혼자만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문장에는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럼 좀 더 자세히 알아보세요. 자, 그럼 아래쪽에 2단계 한번 보실래요? 아래쪽, 위쪽 말고 아래쪽에. 독립어는요, 밑줄 친 말을 빼면은, 이렇게 아까 우와 이런 거 감탄 빼도 문장의 의미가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달라지지 않아요. 감정만 넣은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지 않고 독립적으로 아, 감탄, 어떤 감정을 나타내거나, 그 다음에 누구야 이렇게 사람 이름을 부르거나 응 하고 이렇게 대답을 하거나, 문장의 원래 본문장이 가지고 있는 것과는 독립적으로 쓰이기 때문에 달라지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자, 교과서 한번 써볼까요? 다른 문장 성분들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쓰이는 독립성분에는, 자, 이거는 할 수 있겠죠? 예, 독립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오, 시간을 보니까 30분이 됐네요. 아까 교과서 준비하고 막 이러는 시간 한 5분 빼더라도 25분. 여러분 한 절반, 한 50%는 잘 집중해서 들었나요? 예.
대단합니다. 네, 지금 엎드려 자고 있는 친구들 선생님이 너무 졸려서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너무 재밌게 못한 것 같아요. 아, 저는 영상 강의보다는 교실 강의가 더 좋긴 한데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오늘은 영상 강의로 만나 뵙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했습니다. 교실 강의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